갱년기 건강과 면역력 강화, 빈혈 예방에 좋은 굴, 콩비지찌개. 콩비지의 이소플라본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키고 골다공증을 예방해요. 식이섬유가 장을 청소하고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요. 레시틴은 치매를 예방하고 두뇌 활동을 활성화시켜줘요. 겨울굴의 아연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감기를 예방해요. 타우린은 간을 보호하고 철분과 비타민 B12가 빈혈을 예방해요. 재료: 생콩비지 2컵, 굴 1줌, 김치 반 컵, 다진 마늘 1스푼, 국간장 2스푼, 소금 약간, 대파 1줌. 만들어 볼까요? 굴 한 줌은 소금물에 살살 흔들어 씻어요. 김치 반 컵은 잘게 썰어줍니다. 냄비에 참기름 1스푼 두르고 김치를 볶아줍니다. 냄비에 물 4컵 붓고 콩비지 넣고 끓여줍니다. 보글보글 끓으면 중불로 줄이고 5분 더 끓여주세요. 다진 마늘 1스푼, 국간장 2스푼, 소금 약간으로 간 맞춰주시고요. 송송 썬 대파 한 줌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굴 넣고 1분만 끓여주세요. 굴이 오므라들면 바로 불 끄고 완성! 콩비지의 구수함과 굴의 바다향이 입안 가득! 레시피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건강한 밥상, 행복한 내일.